보이면 될까?
모든 점에서
아, 베타 바는 참 합동이 아니라 같다는 걸 보이려고 그러는 거죠.
어?
돌렸으니까 이미.
그런데 이제 세 줄에서 두 줄로 바뀐 거예요?
어?
세 줄에서 두 줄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 줄에서 두 줄.
왜 두 줄로 나와요?
그러니까 같다, 같다, 같다를 보일 거야.
네.
결국 두 줄인 거예요?
두 줄이네요.
두 줄이 되는 거야. 완전히 같다.
같은 두 줄이지.
두 곡선이 같다 보여야 돼. 어떻게 뭘 보이면 돼요?
모든 저 S가 다 같은 S인 거죠?
같은 S.
그 점들에 대해서 다 같다.
알파 S는 베타 S.
다 S.
그걸 보이려면 알파의 미분하고 베타의 미분이 같다를 보여줘도 되죠. 한 점에서 같으니까.
아닌데요?
F prime하고 G prime이 같다. F하고 G는 무슨 뭐지? 상수 차이만큼 나는 거잖아. 근데 한 점에서 같으면 그 상수가 0이잖아.
그쵸? 근데 왜 미분한 거에서 보여줘요? 원래 함수에서는 그런 거를 판단을 못해요?
그냥 놓고 어떻게 하겠냐? 식도 모르는데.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전부 다 미분이 들어가 있는 식이고,
아, 식을 모르는구나. 식을 모르는데 미분한 식은 어떻게 알아요?
미분한 것에 대한 관계식은 알지. 그게 곡률 비틀림에 대한 거니까.
아,
미분이 포함된 식에 대해서 관계식은 알죠.
알았어.
왜? <clears throat> 요게 쉽게 알 수는 없는 건데, 쉽게
10초 만에 할 수 있으시다면서요?
세 줄이
증명은 금방 해. 근데 아이디어가
3하고 3하고 얘랑 얘랑 같아지죠. 알파는 S는 S 이런 형태로 꼬리가
이런 함수를 생각해요.
0 알파가 0이랑 베타가 0이랑 그러니까 얘는 0이죠.
정의를 하는데 뭐냐면 알파의 t하고 베타의 t 내적. 그러면 스칼라 맞죠? 벡터 내적했으니까. 그죠? 그냥 이거 굵게 안 쓰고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쓸게요. 알파 내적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저런 함수를 생각해. 오른쪽에는 S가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이요?
제가 안 썼는데.
알파 S.
여기에 S. 다 S에 대한 함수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요, TMB들이 전부 다 길이가 1인 거고, 알파끼리 서로 수직, 베타끼리 서로 수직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길이가 1이야. 그러면 내적한 값은 최대가 얼마예요? 두 개 내적하면 뭐지? 노름 곱하기 노름 곱하기 코사인이죠.
네.
노름이 1이잖아, 둘 다.
1회.
그러니까 1보다 작거나 같죠.
네.
맞죠.
요거 1보다 작거나 같아. 요것도 1보다 작거나 같고 요것도 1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이놈은 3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지?
네.
보이고자 하는 게 뭐냐면 요게 3이다예요. 요걸 보이고자 하는 게. 3이 일어나는 경우 언제밖에 없어요?
코스.
다 1일 때밖에 없죠.
네.
네.
근데 그래, 다 1이면
0일 때요. 각도가 0일 때.
FS를
같다.
특별히 요게 1이면, 요게 항등적으로 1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저거를 내적한 T 내적한 거 더하기 N 내적한 거
방향이 같다.
두 개가 같아요.
응.
더하기 B 내적한 거
요놈하고 요놈이 같다고.
저걸 왜 하냐고요?
그치? 근데 이쪽은 뭐야?
왜 하냐고.
이게 알파 prime이죠?
예.
이쪽은 여기 베타 prime이죠?
네.
알파 prime하고 베타 prime이 일치한다.
네.
그게 요것이 1이다라는 걸부터 얻어지는 결론이라고. 거기부터는 그냥 금방 나오는 거죠. 알파 prime하고 베타 prime이 같다? 그러면 어떻게 돼? 알파는 베타에다가 어떤 상수 더한 건데 0에서 일치하잖아요, 지금.
상수. 그러면 상수 사라져.
그러니까 이거 사라지지.
네.
이렇게 돼요. 알파하고 베타가
선생님 지금 베타라고 쓰는 것들이 다 베타 바 얘기하는 거죠?
베타 바죠. 베타 바를 도로 베타라고 해서 이야기하자고 그랬죠.
네.
교수님 저 FS를 저런 식으로 놓으셨잖아요. 저거를 왜, 그러니까는 저거를 놓음으로써 어떤 거를 유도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런 말이잖아.
그걸 잘 몰라요.
3.
이렇게 놓고 요게 1이다를 보이자 이거예요.
1임을 보이라고요?
이게 이름을 보이면 이렇게 돼서 증명 끝이라고.
음.
요게 T 알파고 요게 T 베타니까
이거 보면은 33이 돼야 되는
네.
두 개가 같으면 이 1이면 두 개가 같다.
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증명 끝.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래서 10초 안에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3임을 보이면 되잖아.
네.
응.
그죠?
아, 네.
근데 이거 0 집어넣으면 3이죠?
뭐에다가 S에다가요?
예.
0 집어넣으면 왜 3이야?
왜 3이지?
0일 때는 같이 맞춰줬거든?
네.
그러니까 0일 때 3이에요. 그러니까 뭐만 보이면 돼?
0이 아니면.
미분이 0이면 보이면 되죠.
예?
네?
F0이 3이면 F의 미분이 0임을 보이면 된다고.
아, 네.
되지?
그렇죠. 어렵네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F의 0이 3이에요.
네.
그러니까 항등적으로 3인 걸 보이기 위해서는 F의 미분이
0.
0이죠.
0인 걸 보여주면 된다고.
음.
F 미분 0, F0 3이면 0이죠.
아, 그러네.
그지?
그러니까 3이면 2일 수도 있잖아요. F0 2일 수도 있잖아요.
F0은 3이야.
어.
그치,
같거든, 다 세 개가.
근데 이걸 보려면은 이걸 보여야 네.
같은 것끼리 내적하면 다 1이잖아. 1을 세우기로 했으니까 3이지.
이제 F가 이거
그럼 이제 F prime 0인 걸 보이면 되는 거예요.
아, 요거만 보이면 증명이 끝나는 거죠.
뭐라는 거야?
됐죠?
미분이 0이라는
F prime 0이 0이죠.
그죠?
아니, F prime 모든 점에서 0인 걸 보여.
아,
알고 있어요.
빨리빨리 따라오라고.
F prime 0까지 보여야 돼요? 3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아까
3까지 하고 왜 더 보여야 돼요?
이거 끝난 거 아니었어요, 이제?
뭐 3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이거.
알파랑 베타가 끝난 거 아니에요? 알파 prime이랑
네.
항등적으로 3이 돼야지.
아, 작거나 같다 없애주려고.
베타 prime
어.
아, 작거나 같다.
3인 걸로.
작거나 같은 건 이거 각각이 다 1보다 작거나 같아서 그런 거고,
작거나 같은
네.
이게 3이 되면 다 1인 거라고.
코사인이라고 안 되는구나.
네.
그렇죠.
맥시멈이 돼야 되잖아, 다.
그럼 2분의 코사인
네.
이게 1이 되는 거고, 그게 1이 되면
사인이
아,
이렇게 돼서 두 곡선이 같고.
네.
그러니까 등호임을 보이고 싶은 거라고.
네. 아,
진짜 모르겠다.
항등적으로 3인 걸 보이고 싶은 거야.
네.
근데 항등적으로 3인 걸 보이려면 F가 0에서는 지금 3이니까 F의 미분이 항등적으로 0인 걸 보여주면 된다고.
네.
그러니까 3이면은 응, 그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니까. 그치.
근데 이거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미분하는 거잖아.
그러면
됐지?
네.
여기서 이거는 모르는구나.
그러면 보여봐.
이런 식으로 되고 이걸 확실하게 알면.
보이기 쉬워. 자, 미분을 하면 이게 지금 내적으로 연결돼 있죠?
네.
네.
어? 그럼 내적 미분하면 어떻게 돼? 앞에 미분 더하기 뒤에 미분, 앞에 미분 더하기 뒤에 미분 이렇게 나뉘잖아.
뒤에 미분.
네.
그죠? 그럼 여기 뭐가 나오냐면 t의 미분, n의 미분, b의 미분들이 나오죠?
네.
네.
나오겠지?
네.
미분하면 거기다가 프레네 공식을 집어넣어봐.
네? 뭐, 프레네요?
프레네 공식 아까 여기 썼다가
아, 이제 국물.
지웠네.
네.
네.
프레네 공식 거기다가 그걸 집어넣으면 짝짝짝짝 지워져서 빵 나와요.
네.
아,
해봐.
네.
해보라고.
아,
이걸 미분하면 이걸 미분하는 거고 따라락 쓰면 0 된다.
아,
확인해봐라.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보이는 거잖아. 근데 한 점에서 0이지. 그러니까 모든 점에서 모든 x에서 3인 걸 보이려는 거면 얘가 지금 한 점인 걸 보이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점에서 3이니까 그 미분값이 0임을 보이면은 이 모든 점이 3이라는 걸 보이는 거잖아.
이게 3보다 작아버리면 미분해서 0이 안 나와.
미분해봐. 미분해서 프레네 공식을 집어넣어. 미분한 쪽을 다시 TMB에 관한 1차 결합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거기서 쓸 조건이 이제 이 조건들이 쓰이는 거야.
0이야.
U prime.
아니, 그 알파 prime 어떻게
그러면은 그다음에 A가 나와.
이거
근데 한 점 값이 A가 지금 3으로 고정돼 있는 거지.
알파
왜냐면 얘는 3이니까.
그 다음에 TMB.
가정을 한 거야.
미분했어요?
가정하자.
미분한 다음에
프레네 공식을 집어넣어.
T prime은 카파 N이잖아.
A가 나오는데 그 A는 한 점에서 이미
여기다가
그런 걸 다 집어넣어.
3이라는 한 점에서 이미 3이라는 걸 보여주잖아.
그러면 그런 1 다섯 개
다 집어넣으면 같은 게 나와서 이렇게 지워져.
이게 N, 이게 K 알파 N
아니.
또 와요?
뭐 미분을 안 하고.
곱하기
너 또 어디가?
T
저기 있잖아요. 동혁이. 승훈 오빠.
K 베타
N
N 베타 더하기
이거 미분하면
N N 미분한 거 마이너스 K
공식이? 나 맞춰야 돼.
마이너스 KT 알파 플러스
어머, 이게 뭐야?
타우 D 알파.
근데
아니, 여기 다 써.
내적
내적
플러스 N 알파
플러스 N 알파 내적 K 알파지.
그거를 하면은 그게 그거 되잖아. 마이너스 붙어서 같은 애들끼리 사라지는
K
요거는 지금 이거잖아.
마이너스?
그렇지.
T
뒤에 나오는 뒤에
T 베타 N 베타.
더하기 T prime 알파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그냥 타우
마이너스 타우 알파 N 알파 N이지.
마이너스 타우
0인 걸 보이면 이제 얘가 이렇게
이거에 계산을 E 알파
마이너스
아까 여기다가 여기 집어넣으면
그다음에 마이너스 타우 베타
N 베타.
N 베타지.
아, 맞네. 그것도 있네.
자, 이제 그 전개해.
덧셈이 한 10개씩 나오는데 고정해가지고 될까?
이거 이용하면 되지.
자기가 덧셈이
이렇게 하면은 K 알파 타우
이게 지금 이미
근데 지워져.
T 알파 N B.
지워진대. 일단 해보자.
근데 지워지는 거 상관없어.
다시 해. 아니 아니야. 다시 나 타협해. 내가 너 돈 줬어.
아,
이어서 <laughs> 이어서 이어서
어, 아,
아,
우산으로 영어 먼저 쓸게.
그러면 잠깐만.
왜요?
어, 나도
이거는 되는데.
이놈들은 밑에 걸 써줘야지.
왜냐면 어차피 K는 똑같으니까.
이거는
그럼 얘랑
n이 이거는 알파요.
그래, 이거 써줘야지.
TKN이랑
아, 이거만 다 썼는데 이거만 못 써요.
TKN. 근데 N 베타 베타 T K 베타고요. 아, 이거랑
이거랑
중간에 거 말이지.
사라졌어.
아니,
타우 N.
얘랑 얘랑
어디 어디 어디
IN 베타잖아. IN 베타 베타.
N 아니지.
아, 타우 T T 맞잖아 이거.
얘랑 얘랑 안 되죠, 안 되죠.
아, 안 되는구나. 얘랑 얘랑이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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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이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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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어,
끝 아니야?
얘랑
다 지워보자.
얘랑 끝났네.
한번 지워지는지.
그럼 0이네.
다 지워져요, 다 지워져. 0.
그래서 0.
다 지워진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생각보다.
10개니까. 근데 10개니까 이제 두 개, 두 개씩 묶이겠네요.
그래, 두 개, 두 개씩 묶여 지워진다고.
아, 이거는 되겠죠?
논술 해봐.
아, 저,
아파요?
아, 눈 아픈, 눈가락 아픈데.
다 찾아보자.
아,
일단 전개를 해볼까? 아, 이거 어느 세월이 가서 싫어. 아, 찾아볼게, 찾아볼게.
<laughs>
K 여기 있어. 알파 알파
돌리고.
아, 이거 맞지?
나 죄송합니다.
아니, 맞지? 알파 알파 이거잖아. 아닌데? 아, 알파 베타인데?
이대로
이건 3번.
나 이거 그게 안 돼. 좀 뭐라 해야 되지?
캡처가 안 돼?
캡처가 되는데
아, 곡률이 같잖아.
아, 맞네.
캡처가 안 돼.
그럼 K 0은 상관없다.
아, 안 되네.
그러면 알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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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네 어떻게 갤럭시면은 편할 텐데.
N 알파 T 베타
저는 다 했어요.
어, 그것도 되나? 나 그것도 되는데.
다 했어요.
지워지지?
네.
알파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F prime 이제 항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왜 해요?
N 베타 B 베타
0이니까
이게 돼서 항상 3이고,
N N 베타 B
3이고. 네.
3이니까 전부 다 1이고,
네.
마이너스
특별히 요게 1이니까 두 개가 같고,
N 베타 N 베타
저 거기가 안 돼요. 저게 1이면 왜 그거예요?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건데 뭐.
N 베타 N 알파 B 베타 하고 마이너스 0.
네. 저 요게 1이잖아요.
와.
요게 1이고 요게 1이잖아요.
아니, 이게 이 내적한 게 1이면 1을 넣으면 두 개가 같은 것이어야 된다고.
네. 아, 요게 1, 아무리 곱봤자 1이고 아무리 곱봤자 1이니까 각도가 0이어야 된다고요?
2분의
각도가 0이어서 같은 게 된다고.
네.
그래, 이게 같다는 걸 안다고.
이거 2분의
네.
근데 이놈이 이거고 이놈이 이거잖아.
네.
방향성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이건 왜 없어지죠?
됐어?
더하기 상수가 있었는데 0일 때 바꿔버려.
와, 진짜 혼자서 못하겠는데?
아, 알파 0도 0으로 했군요.
베타 0하고 이거 없어져.
근데 사람 말고 다 해결 못해.
그래서 이게
오늘 해볼까?
그래서
이제 됐어?
그거는
됐지?
했긴 했는데 그 이게 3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다 나 여기서 그럼 저것도 해야 돼.
근데 F0이 0인 걸 보이면 F0이 확실히 3이 되는 걸 납득이 되거든요.
근데 하나는
아니, F0은 3이야.
하나 하고 안 하고.
네. F0은 이미 3이에요?
이미 3이지. 0에서 맞췄잖아.
아, 네.
기다려봐. 야, 연결이 안 됐어.
F0은
그러니까 1이라고.
나 이거
1을 3이잖아.
네.
꼭 들어야 돼.
아, 야, 와이파이 안 걸렸어.
미분이 0이면 이게 항등적으로 3이 되는 거지.
어디 공연, 무슨 공연 말하는 거야, 근데? 이거 항공과, 아, 우리 과.
아씨. 재미네.
한 번 더 보여준 거예요.
아, 그래서 안 됐구나.
아니, 미분이 이걸 보이면
나 똑같이 아니라고.
네.
이게 항등적으로 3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만 인터넷 연결이
필수가 아니었어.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네.
근데 너네가 필기할 때 아무도 안 찍어
거가 아니라 항등적으로 3이라고.
네.
먹어.
항등적으로 3이려면 각각이 다 1이어야 되지.
핑 찍은 거야? 아, 연시.
네.
세번만 뭐야?
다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옛날에 교수님이 했던 그거
네.
그러니까 요게 1이라는 걸 써가지고 알파 1 베타 2 된다.
너네 코다나로 한 번만 보내주고 마, 5분 전에.
내가 꺼볼까?
네.
야, 나 적게 왜?
평균적이라서
알바 가요. 오늘 신전 알바 가?
깜짝이야 씨.
야, 너 아까 어제 내가 어제 신전에서 뭐 시켜
네,
무슨 이상한.
먹었는데 혹시 너 알바하던 거 아니야?
성현이도 좀 데리고 가.
언젠데?
나
야, 너 신전 알바 다시 하는 거야?
야, 계산해봐.
아, 그러니까 계산 자체가 계산인데.
알바 다시 하는 거야?
몰라. 나 계산 어디서
이건
했어요.
모르겠다.
안 했지?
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떤 공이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는 아직 주제가 안 정해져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다 사라져? 네, 다 사라져.
했지?
아, 우리가 이상한 거 저기 어떻게
네, 교수님 오늘은 좀 일찍 끝.
했지?
F0은 3이네.
다
했지?
아, 교수님.
F0은 3이네.
저희 제가 저거 교수님 거 남겨놨는데.
안 된다. 일단 했죠?
네.
어?
네.
근데 요거는 지금 요렇게 놓고 한 거죠?
네. 맞아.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어떡해요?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조건이. 아, 그러면 마이너스가 돼서 0으로 안 되지.
안 되지, 이렇게 하면.
그때는 요걸 바꿔야 돼요.
이거 먹을래?
요걸 어떻게 바꾸냐면 요 A를 아까 TMB를 TMB로 보내는 걸로 바꿨죠?
네.
그걸 그렇게 바꾸지 말고 TMB를 TN-B로 보내는 걸 잡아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B요?
네. TN-B로 바꿔주면 요게 마이너스 됐던 게 플러스로 바뀌어.
어,
그래서 아까랑 증명이 똑같아.
그러니까 어쨌든 같다는 거죠, 증명이.
언제 경우 말하는 거예요?
어?
경우가 언제 경우인가요? 저게
이게 지금 0이 되는 걸 보일 때가 플러스로 갔다라는 걸 가정하고 0이 되는 걸 보였을 거 아니에요.
됐어.
마이너스일 때요?
근데 마이너스로 갔다도 이게 성립하거든.
네.
정리가.
네.
어?
그러네요.
마이너스로 될 때는 어떻게 증명을 하면 되냐면
B에다가 마이너스
A가 있는 걸 나오니까 그냥 X하고 0 되고 그냥 이런 식으로
A 가져올 때 TMB를 TMB로 보내지 말고 TMB를
TN 마이너스 B.
0이 지워지고 네.
TN-B로 보내면 그러면
네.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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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된다고.
왜 하필 B를 마이너스 B에 붙여요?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면 비틀림 쪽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J.
잠깐만, T N
그래서 얘가 N으로
B.